예, 안녕하세요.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갱, 갱, 뿡. 오늘은 월요일. 오늘은 근데 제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휴무를 했습니다. 그래서 휴무도 하는 겸 머리도 잘랐습니다. 깔끔하게 이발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는 갑자기 뇌정지가 와서 좀, 여기는 집 앞 공원입니다. 그래서 머리 자르고 집에 귀가하는 중에 벤치에 앉아서 곰곰이 좀 생각 좀 하고 있다가 또 이렇게 유튜브가 생각나서 또 이렇게 영상을 킵니다. 또 이런 느낌도 참 삶에 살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자연 속에서 좀 가만히 멍 때리는 시간? 보이시죠? 가시죠? 뭐 고민은 없는데 그냥 고민은 없어요. 고민 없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좀 무언가 생각을 하면 좀 많이 잠기게 되는, 멍 때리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. 아무튼 그냥 좋은 기분으로 또 우리 유튜브 형님들, 유튜버 구독자님들, 우리 동지 동료분들 생각나서 또 이렇게 켰습니다. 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고 이런 참 공원도 좋고 해서 생각나서 한번 켜봤습니다. 따다 따다. 아무튼 다들 바쁜 일상 속 삶이 건조하거나 나는 과연 행복한가, 나는 과연 잘 살고 있는가, 과연 나는 참 지금에도 도전할 수 있는가, 뭐 여러 생각 하시고 사시는 분들 다 대부분일 거예요. 맞죠? 근데 뭐 인생 뭐 한 번 사는데 뭐 순탄하게 사실 분들도 있을 것이고 도전하실 분도 있을 것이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억압 받지 않고. 아무튼 너무 개소리가 길었습니다. 저는 이제 또 집에 가서 또 쉬었다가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예, 그럼 바이바이. 예.